이렇게 치잖아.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상박권은 이렇게 통 이렇게 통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상박권이고, 어? 또 부러졌다. 이렇게 해서 상박권 쓰는 거야. 그냥 바로 감아주면서 감아주고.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아줬잖아. 상황에 따라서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감는다고. 이렇게. 그래서 때려버린다고. 상대편은 죽여주고. 그리고 등타 아니 뭐 했지?
월야차.
월야차 통 하면서 이렇게 통 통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탁 걸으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래서 이 몸을 탁 숙여주면서 이 손이 죽여야 돼. 이렇게 하나 통, 톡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때려본다고. 당당히 실전에서는 탁 하면서 이렇게 탁 이렇게 받는다고. 이렇게 받아버린다고. 응? 그래서 상박권 그대로 써버린다고. 급하면 뛰어. 이렇게 하면 퉁 받아버린다고. 그래서 이 흐름 자체가 다 급하면 때 막 치면서 박으면서 나가는 거야. 이렇게 하잖아. 여기서 그냥 다음 공격 손으로 하나 톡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지만 급하면 하나 둘 하면서 이렇게 받아버리는 거야. 꼼짝 못하게 하고 잡아버리는 거야. 하나 하면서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다리가 뒤로 완전히 감아주고, 그리고 손은 월야차 저거 뭐야 공격수 자체는 손이 옛날에 얘기했지만은 하나 이렇게 때리는, 보면서 때리는 게 아니라 하나 하면서 이렇게 들면서 여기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완전히 뒤에서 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낭심 이렇게 들어오면은 하나 이렇게 들어오면서 요거는 낭심, 그리고 요거는 위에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월야차는 뭐야? 이름 그대로 뭐야? 펑 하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냥 내가 보면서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때리는 거야. 낭심, 요건 낭심이고 요거는 위에서 들어오는 거야. 얼굴.